가족 여행지로 유명한 사이판. 다양한 해양 레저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낙원과도 같은 곳인데요. 그런데 전성민 사무관님, 물놀이를 하기 전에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사이판 내 유명 관광지 포비든 비치에서 우리 여행객이 스노클링 중 사고를 당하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이 지역은 파도가 높아 위험한 곳인데요. 사이판 내 해변에서 레저 활동을 하실 때는 안전한 곳인지 여부를 사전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문적 지식이 있는 안전요원의 설명과 지시를 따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안전한 물놀이를 위해서 알아둬야 할 다른 사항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 수상 레저 활동을 즐기기 이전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활동 이전 간단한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으로 몸을 미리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물에 들어가기 전 과식은 삼가셔야 합니다. 래프팅, 수상스키나 스노클링 할 때는 꼭 구명조끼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제트스키, 보트를 이용할 때는 해상에 설치된 안전선을 꼭 준수하시기 바랍니다. 튜브를 이용할 경우 먼바다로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안전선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해상 레저 활동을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안전요원이나 해양 레저 전문가의 안전지시와 경고사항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해외 안전여행 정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